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도 변화하리라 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 변화에 대한 문제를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장차 우리가 영원한 천국 고향에 돌아가게 될 때에는 지금의 우리 육체의 몸이 아닌 신령한 몸으로 변화를 입고 천상에서 영영세세토록 하나님과 더불어서 모든 삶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우리의 변화, 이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언약의 율법을 주시고 새 언약의 법도를 올바르게 잘 지키게 될 때에 이런 이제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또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옛날 얘기를 하나 간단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미녀와 야수라는 아이들 동화 아십니까? 예, 제목은 들어본 것 같은데 워낙 오래되어서 또 기억이 안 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 한 나라에 아주 잘생긴 왕자가 있었는데, 근데 이 왕자는 굉장히 교만했다고 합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타인을 배려할 줄 모르는 그런 성정을 가졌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왕자가 살고 있는 왕궁에 노파 한 사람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방문 목적을 물으니까 장미꽃 한 송이를 선물로 왕자님에게 드리고 싶다고 해서 왕자가 만나보니까 사람이 좀 초라해 보이고 이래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상대하지 말고 내쫓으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 내쫓으라는 얘기와 더불어서 그 노인이 요정으로 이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왕자에게 아주 흉측한 모습을 갖도록 이제 벌을 내리게 되죠. 야수의 모습으로 변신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왕자가 살고 있는 그 왕궁도 왕궁 안에 있는 모든 어떤 대신들이며 신하들 전부 마술을 걸어서 가지각색의 물건으로 온 성 전체가 다 주문이 이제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습도 다 달라지게 되죠. 왕자는 아주 흉측한 야수의 어떤 그 모습을 가지고 또 측근에 있는 어떤 보좌관은 주전자가 되기도 하고 어떤 보좌관은 시계가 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전부 본래 그 모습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주문을 걸고 그 요정의 그 얘기가 이제 당신이 본래의 어떤 모습을 되찾으려면 이 장미꽃 마지막 그 꽃잎이 떨어지기 전까지 왕자이기 때문에 비위를 맞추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당신을 이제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길 때 본래 당신의 그 모습을 되찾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문이 풀어질 수 있는 비결까지 그렇게 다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흉측한 야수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누가 진심 어린 어떤 그 공경과 또 존경심을 갖고서 대할 턱이 없죠. 그러다가 이제 그 벨이라는 여주인공이 결국 그 성에 이제 들어가서 왕자를 만나게 되는 사연이 이제 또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그 야수로 변한 왕자가 고함도 지르기도 하고 좀 사납게 대하기도 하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야수의 그 흉측한 모습 때문에 이제 도망도 다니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그 벨이라는 여주인공과 더불어서 오랜 시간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친밀해지고 친숙해지고 위기에 빠진 여주인공 벨을 이제 그 야수가 구해주는 사건이 하나의 어떤 계기가 되어서 사이가 돈독해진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이제 이 야수를 대해보니까 그 모습은 흉측하지만 그 속에 가지고 있는 심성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았습니다. 이래서 이제 두 사람 사이에는 좋은 어떤 그 감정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 이제 야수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벨이 하는 얘기가 나를 두고 떠나지 말라고 말이죠. 그렇게 울면서 그 야수에 대한 진심 어린 자신의 어떤 그 사랑의 마음을 이제 표현을 하니까 죽어있던 야수가 이제 아니 갑자기 뭐 번개가 치고 뭐 주변이 이제 번쩍번쩍 하더니 주문이 이제 풀리게 된 겁니다. 본래 이제 왕자의 모습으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주문이 걸려있던 그 왕궁에 뭐 시계며 주전자며 이런 모든 것이 전부 이제 본래 그 신하들의 그 모습으로 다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뭐 비록 이제 어린이들 동화의 그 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이 내용이 우리의 어떤 그 전생과 또 이 땅에 육체의 장막을 쓰고 죄의 너울을 선 이 모습과 앞으로 이제 우리가 홀연히 변화를 입어서 우리의 어떤 그 본성을 되찾게 되는 그날, 우리의 모습이 바로 저런 어떤 비록 세상 이야기이긴 하지만 성경에 있는 얘기를 아주 쉽게 이해를 시키고 맞춰놓은 듯한 느낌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야수가 아닌 본래 아주 훤칠하고 멋진 그 왕자의 본연의 어떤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고, 왕자도 이제까지 자기 자신만 알았던 그 이기적인 어떤 마음, 또 교만했던 마음, 또 백성들의 어떤 그 아픔이나 고통은 전혀 생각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던 이런 마음에서 이제 마음도 달라지게 되었고 본래의 어떤 그 아름다운 모습도 되찾게 된 아이들 얘기입니다만 그 속에 담겨 있는 내용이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그날에 우리의 모습이 바로 저런 어떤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영원한 어떤 천국에서의 본래 가졌던 어떤 천사의 심성과 또 천사의 모습으로 다 돌아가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그 부분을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이 역사가 이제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계명을 충실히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계명 안에는 우리를 변화를 시킬 영적인 어떤 요소가 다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안식일, 일곱째 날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예배를 봐야지, 성경의 어떤 규례니까, 이런 정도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그 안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영원한 그 변화를 우리에게 또 허락하기 위해서 주신 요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잊어서는 아니 되겠죠. 데살로니가전서 우리 4장 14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하고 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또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게 되는 이 영광의 날에 우리도 공중으로 끌어올림을 받아서 공중에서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는 은혜와 영광 가운데 나아간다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고 우리에게 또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이 대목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 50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어떻게 한다고요? 변화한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53절에 계속 봅니다. 이 썩을 것이 불가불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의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 기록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너의 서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에 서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 수고 결단코 헛되지 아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나팔에 어떻게 된다고요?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게 될 것이다 하고 했습니다. 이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를 입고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를 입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런 우리 본연의 모습으로 되찾게 되는 것이죠. 미녀와 야수라는 책 속의 내용이 많이 리메이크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내용이라고 여겨집니다. 그 속에 가장 중요한 골자가 있다면 본래 왕자는 아주 멋졌고 핸섬했고 아름다운 왕궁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교만이 넘치고 이기적이고 좋지 못한 어떤 성정은 내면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야수의 모습을 이제 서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거부당하고 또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뭔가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함께 하려고 하지 않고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많은 어떤 깨달음을 이제 갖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결국 이제 요정이 얘기했던 그 내용과 같이 그 중심을 진심으로 아는 사람에 의해서 사랑을 얻게 됨으로 말미암아 본래의 어떤 모습으로 되돌아오는 이런 어떤 그 과정을 미녀와 야수라는 내용 속에서 이제 발견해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도 본래는 영화로운 하늘나라의 왕자와 공주들이었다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서 오늘의 이런 육체라는 이 모습을 쓰고 이 지상세계에 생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모양이 마음에 들든 마음에 들지 않든 올바른 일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면 영원히 그 사람은 야수로서 끝이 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 언약의 진리로 말미암아 과거에 지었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그 죄를 풀어주시는 이런 어떤 그 상태가 된다면 우리 본연의 어떤 모습으로 변화를 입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이 광경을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가 일어난다. 그렇게 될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된다고 했습니다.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52절의 말씀 보시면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변화의 순간이 빨리 와야 되겠죠? 예, 모두가 또 그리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온 인류는 다시 말해서 야수의 그 탈을 쓰고 있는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굳이 이제 이야기 속의 어떤 그 내용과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 말이죠. 그럼 이 야수의 탈을 어떻게 벗어야 되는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은 다 벗어버리고 새로운 어떤 모습으로 변신해야 된다라고 일깨워 주신 장면을 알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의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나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좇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육적으로부터 나오는 세속적인 모든 어떤 정신들, 잘못된 어떤 그런 마음가짐들, 이런 것을 전부 없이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 속에 나오는 야수의 탈을 이제 벗어버리고 본래 어떤 그 모습으로 변신을 해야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꼭 됩시다. 자, 에베소 4장 말씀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저희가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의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어떻게 하라고요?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어떤 사람이 되라고요? 새 사람을 입으라고 했습니다. 예. 그 이제 세속적인 욕심에 매달려 살던 그런 어떤 옛 사람은 다 벗어버리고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부탁하시고 허락하신 하늘의 어떤 법도를 올바르게 또 준행해서 본래의 어떤 하늘 천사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오라는 이와 같은 주문을 성경은 우리에게 또 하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바로 어떤 율법이죠? 새 언약의 율법이었습니다. 예. 우리 그 장면을 요한복음 우리 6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새 언약의 법도를 잘 지키고 잘 따르게 된다면 아름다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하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록 움직이고 있고 활동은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원한 그 생명이 존재하지 않더라고 했습니다. 54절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뭘 갖는다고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한다 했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생각이 곧 우리의 생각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곧 우리의 뜻이 되는 이런 변화가 자꾸 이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이 새 언약의 법도를 우리가 준행하고 새 언약의 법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사랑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깨우치게 된다면 그때 비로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존귀히 여기고 또 영광을 돌리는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시온의 모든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일하느라고 참 수고했습니다 하는 이런 어떤 존귀와 영광을 같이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얘기 속에 나오는 그 내용을 보면서 참 어떻게 이렇게 일치가 되는 부분이 참 많을까 말이죠. 이 왕자도 본래의 어떤 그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기심을 버려야 되고 교만심을 버려야 되고 이런 걸 전부 버리게 될 때 비로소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이제 얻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을 얻게 될 때 본래의 어떤 그 모습으로 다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 속에 어떤 필요가 있어서 새 언약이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우리로 하여금 지키라 명하셨을까? 아무 이유 없이 안식일 지키라, 이유 없이 유월절 지키라, 그렇게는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류 인생들에게 괴로움을 주시는 그런 어떤 분밖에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그 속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의 말씀 가운데서도 창조하신 모든 어떤 그 피조물들이 뜻없이 지어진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 인생들에게 주신 새 언약의 모든 진리의 법도는 뜻없이 주신 새 언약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새 언약의 법을 주셨느냐? 이 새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홀연히 변화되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완성품으로 변화를 입히기 위해서 영생부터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모든 어떤 생각들 바르게 또 고쳐주시고 의로 교육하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적 세계는 자꾸 지금 달라져 가고 있습니다. 홀연히 변화하리니 하는 바로 그 지점까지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일에 꼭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하늘의 법도가 이 가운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미녀와 야수에서 야수가 그렇게 본래 모습으로 변신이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도 본래의 어떤 천사의 모습으로 변화가 반드시 일어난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셨고, 천사의 모습으로 모습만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어떤 성정도 다 닮게 됩니까?
하나님의 어떤 품성을 다 담게 됩니다. 그 형태와 그 형상을 그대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을 우리에게 넣어주셨고 하나님의 생명의 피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살과 하나님의 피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에 우리도 역시 또 기뻐해야 되겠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복음 길들이 반드시 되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 인류의 구원을 바라고 계십니다. 그럼 역시 우리도 온 인류의 그 구원을 당연히 바랄 수 있는 그런 어떤 믿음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변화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과거에 나만 알고 그저 세속에 빠져있던 이와 같은 어떤 정신들은 옛사람은 다 이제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시는 신령한 하나님의 그 가르침대로만 살아가는 새 사람을 덧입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도록 합시다. 그렇게 될 때에 하늘나라의 유업을 넉넉히 또 허락받는 천국 자녀들이 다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한 가지만 우리 더 찾아보시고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무엇을 하라고요? 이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복음은 뭐라고 했습니까? 새 언약이라고 했죠. 새 언약의 율법, 새 언약의 계명, 새 언약의 법도가 바로 복음입니다. 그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파하라. 그 복음을 모두가 실행할 때 우리 영적 세계가 자꾸 이제 바뀌어 갑니다. 달라져 갑니다. 과거에는 하늘나라에서 쫓겨내려왔던 영적 세계였다면 이제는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이와 같은 그 구조로 점점 변모되어 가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는 절대 잃어버리지 말고 준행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 지금 주문하고 계십니다. 15절의 말씀 다시 보시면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 즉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고 했습니다. 모든 만민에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이 복음을 전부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새 언약을 믿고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그 가르침대로 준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우리도 변화하리라는 이 주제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동안 열심히 전도도 하시고 열심히 기도도 하시고 열심히 말씀 상고도 하시고 열심히 또 하나님께 예배 제단도 쌓으시고 열심히 신앙생활의 길을 잘 걸어왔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와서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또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으로 그 자체가 예배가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영적인 어떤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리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리 해야만 꼭 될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의 영적인 어떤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는 그냥 찬송 부른 것뿐이고 기도 드린 것밖에는 없고 말씀 듣는 일밖에는 없었는데, 근데 영적 세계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많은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변화하리라고 하시는 그 조건을 하나님께서 지금 점점 갖춰주고 계시는 그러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새 언약의 율법을 절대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절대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없이 또 아무 어떤 상관없는 일에 공연히 우리를 수고롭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라, 3일 예배를 지키라, 전도를 하라, 또 기도하라, 말씀 상고하라, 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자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침내는 하늘나라의 영원한 왕 같은 제사장의 그 영광을 우리 시온의 자녀들에게 영원 세세토록 허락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계시지 않습니까? 예. 악인의 부활로서의 변화가 아닌 의인의 부활로서의 그 변화에 우리 모두가 또 동참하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시온의 자녀들 다 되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